치료는 필요하지 않지. 엄마 수술 안 하지.
Thank you.
자, 그래도 술 먹어도 되는 것인가요?
엄마 수술 안 하지.
낮술 가능.
아, 우리
다 다르지 않겠어? 엄마는 조금만 한 거고 아라는 안 매운 거는 다 익은 거, 아빠는 매운 거잖아. 먹어보겠습니다.
내 차를 버리고 맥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아, 뭔가.
어, 그러네? <laughs> 오이가
짜잔하자.
오, 넘칠 것 같아요.
야, 넌 아무것도 안 해놓고서.
나 숙소 가서 100 몇 시간 자고 싶어.
그렇네요.
Here we are.
오, 엘리베이터 있어.
오.
Yeah.
<laughs> Number one.
Number one.
Okay.
오케이, thank you.
다 들어갈 수 있어?
아니,
알겠어?
어. 지금은 다 들어갈 수 있어.
아, 계단으로 갈까? 되겠나? One 눌렀어?
어.
알아?
어.
어.
아야, 여기로 내리는 건가, 설마?
왔다. 어, 왠지 그럴 것 같아. 어. 갔다 왔다. 어, 이쪽이야.
이쪽으로 내리는 거.
이쪽이야. 아, 여기 바로 여기다. And can I use the laundry machine? Laundry?
Yeah.
Yeah.
There should, yeah. Let me see.
Yeah.
완전 맛있네.
빨래.
빨래기, 세탁기.
따라다라따.
보물창고 열쇠 같다. 보물섬 열쇠 아니야?
엄마, 우린 어딜 가나요?
저 이제 로마에 왔고요.
로마, 로마.
오늘은 숙소에서 좀 쉬려고 마트를 가보기로 했어요. 근데 마트가 콜로세움 옆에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콜로세움을 보게.
콜로세움이 뭐야?
콜로세움은 옛날에 로마 사람들이 콜로세움이라는 커다란 원형 경기장 안에서 사람들이 칼을 들고 싸우게 했어.
칼?
그걸 지켜보던데요.
우린 근데 왜 거길 가? 우리 칼을 들고 싸우고.
거기는 근데 역사적인 공간인데 우리 그 안에는 안 들어갈 거야. 바깥에서 보면은 동그랗게 엄청 멋있는 건축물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유명한 건축물인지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거기 있는 걸 본다니까?
그러면 거기에 마이크 있잖아.
응, 응. 마이크가 왜 있어?
마이크 거기 있지 않아?
마이크 없어. 그게 옛날에 만든 게 너무 과학적으로 잘 만들어서
아니야.
과학적 마이크가 없어도 소리가 다 들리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거 마이크 같은 거 있어.
마이크 같은 거 있어?
여기 바닥에 마이크 같은 거 있어.
일단 길을 건널 거예요.
저기야? 가마라테카.
여기 한번 가봅시다.
네, 여기요?
여기 구경할 거예요.
와인이야?
어?
와, 여기가, 그러네.
여기 꽤 크네. 여기 꽤 크네. 어? 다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아까 봤는데, 내가 사이트에서 찍었는데.
엄마, 감 사주면 안 돼?
응. 어?
감.
감?
제 감 있는데.
이거 그냥 햄이지. 콜로세움이 보이는 걸로 곳으로 가고 있나요? 여기 콜로세움이네. 알아, 저기 콜로세움인데 알아 별로 감흥이 없겠네. <laughs>
이게 뭐야?
저기 콜로세움이야. 이게 뭐니? 일로 가야 되지?
마트, 마트. 엄마, 나,
저 오빠 저 사람 봐봐. 저 사람 안 보여? 우리 마트 갔다가 저기 들리자, 그러면.
어.
일로 가?
길 건너.
엄마, 나 팔 길지?
알아, 팔 기네.
나 이거랑 똑같아.
알아, 이거 콜로세움이야, 이게.
좀 생각보다 안 예쁘다.
생각보다 안 예뻐? 그 안에 들어가면 그냥 저렇게 뽕뽕 뚫린 거야.
아라는 트레비 분수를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왜?
이건 그냥 콜로세움. 일로 내려가 봐도 되나요?
엄마, 근데 말이야.
응.
어떤 도둑이 밤에 와서 그 연못 안에 있는 돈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어. 어. 그거 지켜보는 사람 있어?
그래?
어.
누군데?
여기 로마 경찰관들이 지키고 있는데?
근데 말이야, 밤에 뭐 지켜야 되는데.
밤에도 지키지.
아침에도 지고 밤.
경찰은 항상 24시간 일하잖아.
아, 근데 말이야, 졸리잖아.
그럼 다른 경찰, 안 졸린 경찰이 봐주는 거야.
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
번갈아 가면서 교대로 지켜줄 거야.
아니, 난 또.
아, 넌 또.
아니, 난 경찰 되면 잘 수가 없고 그냥 핫! 서 있어야 되는 줄 알았지.
그랬어?
유정인 경찰이 꿈이잖아.
어디?
알지?
저쯤이야? 길 건너서? 여기도 횡단보도가 있네. 좋다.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 맞아?
행운이지, 소원이 아니잖아.
아니.
행운이 생긴대. 여기서 건널까? 네.
아니, 그 행운, 어? 아니, 두 개 던지는 거.
아니, 한 번 던지면 다시 돌아오게 해주는 거고, 두 개 던지면은 현재 마음에 드는 사람이랑 사랑에 빠지게 해주는 거고, 세 번 던지면, 이거 뭐 빨간 자국 났네?
아, 한 번. 행운.
세 번 던지면은 새로운 사랑이 찾아오는 거래. 그럼 너랑 나랑 헤어지고 너가 새로운 사랑을 찾는 거지?
우와.
어때?
네 개는?
나도 새로운 사랑을 찾아야겠어. 네 개는 없어.
다섯 개 던져도 된다 했잖아.
근데 미안해, 너 돈 있어? 여긴 있겠지. 잠깐만, 이거 하나 챙기자. 하이.
맛있게. 흰쌀밥. 앞으로 가시오. 어, 파이다. 엄마. 어, 열다.
음.
I can't go back now that
세요, 여기 지하철역이네. 어, 잘 가.
아, 엄마 너무 너무 T야. 너무 T야?
나 T야.
T 아니잖아.
반갑다. 나 T야.
엄마 A잖아.
아니야. 나 T야.
엄마 H잖아.
너 T야 아니.
효진 H.
나 테토 효진이야, 테토 효진.
<laughs> 아라는 테토 아라야.
<laughs>
엄마 좋아 투리.
어. 누가 내 배 만지길래 어떤 사람이 엄마 배를 만지는 거야 정말. 어떻게 그렇게 뭘 매너 없는 사람 있을 수 있어 했는데 강아라였어.
<laughs>
소매치기인 줄 알았잖아.
왜 지금?
뱃살 훔치기.
<laughs> 뱃살
뱃살 훔치기. 엄마 뱃살 훔쳐가라.
어떻게 훔쳐가?
뒤돌아서. 맛있지?
여기는 한국인가 이탈리아인가 로마인가?
여기 이렇게 다 똑같은데 여기는 달라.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파란색 빨간색.
배? 맛있는 배? 안 먹. 가방 잡아야 돼.
어, 엄마 옷 잡거나 가방 잡는 거야.
나와? 이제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보세요. 안녕.
30대가 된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와 그 다음에 이제 20대 초반에 갓 넘어선 라파엘로 산치오가 있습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순교자.
사자보이즈.
사제보이즈.
또 있네.
와, 의자가 있. 어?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머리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머리 이렇게.
자, 우리 가족 손잡자. 이렇게 손잡고.
근데 손 잡아야 돼, 꼭?
여기 천국에 여기 가는 순간을 기록하는 거야. 아까 봤던 게 가품이고 이게 진품이야. 응? 음. 생각보다 작아?
나 이만해 좋아. 아라가 찍고 싶어.
응.
아, 뒤꿈치 엄마한테 나는 알까?
베드로 성당.
안녕.
여기 다시 봐봐.
근데
가자.
And then can I put the
이건 어때? 이거 어때, 엄마? 엄마는 뭐 할 거야?
아, 책상 여기 포스트 오피스 들어가서 쓸까? 들어가서 써볼까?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아라야, 여기에 주소 쓸 거니까 여기다 내용 써, 알았지?
뭐라고 써?
너가 쓰고 싶은 내용 써. 아라가 주워야 돼.
잽싸게 가서 주워. 바람아 불어라. 들어가서 가져와.
일로 가야 다시 일로 가야지. 어.
꼭꼭꼭꼭꼭.
아빠 풀 아니라며. 아빠 풀 아니라 이거 물.
Where's the other thing? Is it red?
어?
나오시고 찍자. 바티칸 투어
끝! Oh yeah! 아니, 잠깐만. 아, 엄마.
고등어 구이도 있대.
나 이제 엄마가 한식에서 제일 먹고 싶은 거 뭐야?
고기 넣은 김치찌개.
아, 나는 진짜 삼겹살. 그치, 엄마? 아, 그거는
삼겹살도 판대. 삼겹살 먹을래?
좋아.
아니면 장보러 한번 가봐?
아니.
아니.
어.
No, porque sale muy abajo. Mami, ahí.
만세, 만세.
아유, 예뻐.
알아도 만세.
와.
한국만 특별히
알아, 막 골라 고르고 있었어?
아, 나 골랐어,
골랐어? 응. 어우, 정말 못되겠어. 지올리띠 이거 했어?
지올리띠 아닌데요. 올드브릿지입니다.
이거 했어?
이렇게 들어, 이렇게.
맛있네. 저기로 갈까, 오빠?
뭔데?
피스타치오. 조금 묻었어.
갈매기 귀엽다.
엄마 손 항상 아가한테 있단다? 내가 언제 네 손 안 잡아준 적 있니? 엄마나.
이거는 내 손이야. 난 세 개의 손이 있어. 자, 빨리. 여기야? 하나?
아, 엄청이네. 맛있어? 먹어봐.
이런 데 하면 안 되지. Thank you야. 그 레고스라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까 그냥 간장치킨이야.
한국 같다.
이만큼 뿌렸다, 이만큼만 뿌렸다.
세 방울 넣었어. 세 방울. 세 방울. 내 두 방울 넣었는데.
이리 오세요. 1,000원이긴 하지만
여기도 있다.
이거 먹었고 이거 먹었고
안 먹었잖아. 이것도 안 먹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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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달리기 해볼게요.
예.
저기까지.
예.
저 기둥까지 가볼게요. 3이 다 지나고 나면 시작!
오빠도 일로 오세요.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왔네.
알아, 하트뿅 해줘.